안녕하세요. 저는 성인 여성입니다. 제가 실제로 고등학교 시절에 아르바이트 하면서 겪은 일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고등학생이었고 제가 아르바이트 하는 곳은 좀 유명한 체인점 피자집이었어요. 브랜드 체인점이다 보니 손님도 많았고 알바를 하면서 메뉴도 많고 손님도 많아서 항상 정신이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대가족이 손님으로 오셨어요. 엄마, 아빠, 아들 2명에 딸 2명으로 보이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이모나 친구로 보이는 여성분. 총 9명이 한 번에 들어오셔서 저는 놀랐어요. 어서오세요. 몇 분이신가요?
9명이요. 자리 있죠?
네, 테이블 붙여드릴게요. 여기로 오세요. 저는 테이블을 붙여드리고 9명 자리를 만들었어요.
여기 감자 피자랑 파인애플 피자랑 불고기 피자랑 슈프림 피자랑 토마토 스파게티 4개, 크림 스파게티 5개, 총 9개 주시고요. 자몽 에이드 3개, 레모네이드 3개, 오렌지 에이드 3개, 총 9잔, 리조또 5개, 핫윙 5개, 샐러드 5개 주세요.
네. 메뉴 확인했습니다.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신가요?
먹다가 또 필요하면 주문할게요.
한 번에 엄청난 주문량이 밀려오니 주방에 있던 직원들도 다들 분주했어요. 저도 에이드를 나르느라 정신이 없었죠. 여기 에이드 나왔습니다. 저희 매장은 에이드를 주문하고 다 마시면 다른 음료로 리필이 가능했어요.
여기 콜라 리필 좀 해줘요.
네, 콜라 리필이요. 저는 다시 9잔을 받아서 콜라를 리필해드렸어요. 그렇게 9명을 리필만 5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매장엔 샐러드바가 있었거든요. 거기에 초코퐁듀라는 초코가 분수처럼 흘러나오는 게 있었어요. 매장에서 인기도 많아서 손님들이 자주 이용하시고 과일이나 초콜릿, 과자, 마시멜로 등을 퐁듀에 푹 찍어서 먹는 시스템인데요. 대가족에 왔던 아이들 4명이 초코퐁듀에 다른 손님은 오지 못하게 진을 치고 앞에서 퐁듀를 손으로도 만지고 심지어는 앞에서 과일을 퐁듀에 콕 찍어서 과일 절반을 베어 물고 다시 넣어서 퐁듀에 찍어 먹고는 반복했죠. 저는 당황해서 이걸 어쩌지 하며 가족들을 쳐다보았는데 가족들은 아이들이 뭘 하든지 신경도 안 쓰더군요. 아이들은 계속해서 초코퐁듀 주변을 테러를 시키며 심지어 바닥에도 초코를 엄청나게 흘리기 시작했어요. 초코나 음식을 흘리면 닦을 순 있지만 초코가 기름져서 지나가는 손님들이 밟고 지나가다가 다칠 수도 있어서 위험하기도 합니다. 저기 초코퐁듀는 먹을 만큼 접시에 담아서 테이블에서 먹으면 어떨까요?
왜요? 싫은데요?
하하, 그렇지만 여기에 바닥에 초콜릿이 많이 흐르면 손님들이 지나가다가 다칠 수도 있고 위험해서 그래요.
엄마! 엄마! 이 아줌마가 우리 초콜릿 먹는다고 혼내!
네, 내가 언제 혼냈어요?
우리 애한테 뭐라 그랬어, 당신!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애들이 초콜릿 분수 앞에서 장난치고 놀아서 다른 손님들이 이용도 못하고 그래서요.
우리가 돈 내고 먹겠다는데 당신이 뭔데 뭐라 그래? 알바 주제에 왜 뭐라 하냐고!
아, 무슨 일이신가요?
아르바이트생이 우리 애들 못 먹게 시비 걸잖아. 아르바이트생 교육 좀 똑바로 시켜요. 알았어요? 아우, 짜증나.
정말 죄송합니다, 손님.
서비스가 뭐 있다야. 정말 아우, 밥맛 떨어져.
저는 정말 억울했지만 알바를 하면서 하나하나 다 따지고 손님하고 싸울 수도 없으니 혼자 속으로 삭히고 일을 했어요.
여기! 콜라 리필 좀 해주세요.
여기 콜라 리필 나왔습니다.
잠깐! 여기 여기! 매니저 일로 오라 그래.
무슨 일이신가요?
여기 이거 머리카락 맞죠? 이딴 게 참나. 왜? 아니 머리카락이 무슨 피자에 나와. 여기 브랜드 기업인데 피자에서 머리카락 나와도 되는 거예요? 아 정말 열받네. 밥 먹다가 서비스도 개판이고 머리카락도 나오고 이거 다 고발해버린다 너희들.
네? 머리카락이요? 잠시만요. 저희 매니저님을 불러올게요.
예, 무슨 일이신가요?
여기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음식에. 아 짜증나네. 정말 밥 먹으러 왔다가 서비스가 왜 이따위냐고. 당신들 이거 다 사진 찍어서 신고하고 인터넷에 쫙 풀어버릴 거야.
아, 우선 진정하시고요. 죄송합니다, 손님. 저희가 어떻게 보상을 해드리면 좋을까요?
내가 먹은 음식에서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이거 돈 못 내. 우리가 먹은 거 돈 못 내겠고 우리 식중독 걸리면 당신들 책임인 줄 알아. 알았어?
네, 저희가 드신 음식들 돈을 받지 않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손님.
당연히 그래야지. 아우 입맛만 버렸다. 머리카락 빼고 남은 피자들은 포장해줘요. 버리긴 아까우니까. 아우 짜증나네.
네, 포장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저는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피자에서 나온 머리카락은 갈색 긴 머리 대략 30cm는 넘어 보이는데 저희 매니저님은 남자이고 주방에 계신 직원분들 전부 남자이고 홀에는 전부 단발머리예요. 저희 매장에는 아무도 긴 머리에 갈색 직원이 한 명도 없거든요. 그래서 정말 의아하기도 했어요. 매니저님, 아까 저 사람들이 나온 머리카락 갈색 머리던데 저희 매장엔 일하는 사람 중에 아무도 갈색 긴 머리 없잖아요.
어쩔 수 없지. 저런 진상들한테 증거도 없이 상대하려고 하면 오히려 골치만 아파져. 어휴, 진상들.
저 잠시 화장실 다녀올게요.
아까 걔네들 표정 벙찌는 거 봤어? 진짜 바보 같더라. <laughs> 그러게. <laughs> 바보들 쩔쩔매면서 아까 아르바이트생도 초콜릿 애들이 장난치는데 아무 말도 못하더구만. 매니저든 아르바이트생이든 똑같아. 그러니까. <laughs> 바보들. 우리가 머리카락 나온지도 모르고 속아서 피자랑 음식 엄청 먹었는데 우리 공짜로 먹었잖아. 내 머리인 거 티날까봐 조마조마했다. 그니까 나도. 이 방법 정말 좋다. 브랜드 피자집이라 그런가? 평판 신경 써서 이런 거에 바로 돈도 안 받네. 엄청 배부르게 공짜로 먹으니까 좋다. 남은 피자도 집에 가서 먹자. 그래, 가자.
뭐야, 알고 보니 자기들끼리 진짜 머리카락 넣고 짜고 친 거잖아. 이씨, 이걸 어떡하지? 매니저님 이걸 아셔야 하는데. 아.
당신들! 내가 다 들었어. 당신들이 머리카락 일부러 넣고 음식값 안 내려고 수쓴 거 말이야.
우리가 언제 그랬다고? 증거 있어?
증거? 증거 여기 있네.
우리가 머리카락 나온지도 모르고 속아서.
경찰서 갈까요?
아이, 경찰을 왜 불러요? 안 그래도 계산하려고 했어. 요. 그치? 야, 가자, 가자. 야, 너 돈 있어? 나 돈 없는데? 이게 뭐야? 언니가 계산해.
그 둘은 화장실에 빠져나가서 계산을 했고 녹음을 한 언니는 저랑 같이 아르바이트 하는 언니였어요.
까꿍.
크, 정말 걸크러쉬죠? 제가 아르바이트 하면서 억울할 때 구세주처럼 등장한 언니가 정말 멋져 보였어요. 여러분도 아르바이트 하다가 진상손님 만난 적 있으신가요?